오늘 우리에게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마쳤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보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넉넉함을 넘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내일 있을 주일 예배를 마음에 품고 준비할 수 있는 토요일이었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살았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날입니다. 내일 함께 하나님께 예배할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기대하게 하시고 함께 예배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큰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일들로 다른 관계의 문제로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시고 함께 하나님께 집중하는 마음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고백하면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연약한 존재임을, 그래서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필요로 하고 있는 존재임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늘 든든히 붙들어 주셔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잠자리에 눕지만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고통과 삶의 무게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도 내일 주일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는 평안한 잠을 주셔서 육체의 쉼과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가족을 돌보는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밤에 평안한 잠을 통해서 쉼과 회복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내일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내게 맡겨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 데 사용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